오아시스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만큼 종하고
리장 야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이구야.
아, 한 번만 봐줘요. 아.
싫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숨어 계시면 안 되지.
인정하네.
1대
고아이네.
아, 고아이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제리 있네, 여기.
전투
아, 마리님 하이요.
하이요.
나 데스매치에서 원래 손 풀고 다녀갖고.
내가 아까 그 수치심 복수하겠어, 여기서.
아, 안 될걸? 웬만하면? 잘 안 될걸?
각오해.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까 얼마나 수치스럽던지 말이지.
왜 그럴 수도 있지.
까꿍 까꿍.
하하.
혼자
예, 오반. 아, 그 깜짝이야.
야, 죽었으면 그냥 꼭 죽기 말이지.
싫은데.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
차라리 말이야. 와, 자신나.
전투
같이 죽지 왜 그래?
그래, 럽샷도 하고 사랑도 나누고 얼마나 좋아, 그치?
날 좀 내버려 두라고.
아니, 왜 남자끼리 그럴 수 있지. 브로맨스 좋잖아, 그치?
자, 마리아. 마리아.
어? 어?
너 이제 한 명도 못 죽일 거야.
뭐라고?
예쁜 사랑하라는데? 예쁜 사랑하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난다.
예, 좋은 애기도 낳으시고. 아이.
저 나왔어요.
<laughs> 거점 1명, 철인갈비.
아군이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 아니요.
혹시 마이크 시끄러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사실 시끄럽다 했어도 아무것도 안 할 거였어요.
비타 여기 있네.
네.
아씨, 마우스가 마음에 안 드네.
장비타.
아, 훅이다, 미친. 아, 야, 훅 그만 좀 보자.
안녕하세요. 해설 HOK입니다.
<laughs>
뭐야? 저는 뭐지 또?
아니, 저 사람
정말 삼청군이요. 시작했습니다. 5대6 상황 수적 불리합니다.
무슨 일이야?
아, 자꾸 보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5대5 이번에 상황 맞춰졌습니다.
이제 보면은 약간 에임이 약간 팔꿈치에 약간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뭔 소리야?
그런지 모르겠으면은 찾아가시면 됩니다.
아, 미안해, 제리님 나.
그래, 꼬마 제리 바로 잘라버립니다. 하지만 꽈당이 다시 리벤지를 해봅니다.
<laughs> 미치겠네.
아, 저것 때문에 머리 아파갖고 아까 데스매치 못했는데, 아.
기사회생으로 이제 약간 팀원 내 복수를 해주는 저런 플레이가 약간 팀워크를 할 수 있는.
네.
야, 말이 나와.
말 막혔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laughs> 말문 막혔다 갑자기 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말이 내 거다. 건들지 마라.
어, 뚜루뚜.
여기서 이제 고백을 해버리면 약간 설렐 수밖에 없죠. 정말 좀 시트 플레이였어요.
마리 혼자 남았습니다. 검객, 화행연합 두 선수 남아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1대2 과연 어떤 상황 벌어질지.
기대가 되네요.
검객님 마이크 시끄러워요.
검객님이 약간 마이크가 PC방에 몇 명 있을지 알 것 같은 그런 마이크입니다.
들어갑니다. 검객 이번에 마리 따버립니다. 정말 좋은 플레이.
이번에 약간 시야가 정말 넓었죠. 하지만 여기 화행연합 선수가 자리를 정말 잘 잡았어요.
2대
뭔 컨셉이지 진짜. 이거 무슨 컨셉이?
자리를 정말 잘 잡았기 때문에 이제 약간 이번에는 약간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검객님 마이크 무지개 시끄러워요.
말이 진짜.
검객님.
차단을 하면은 겨털보이님도 이제 아까 보면은 정말 PC방에 몇 명이 있을지 알고 있을 정도로 정말 시끄러운 마이크입니다.
저 시끄러워요?
네, 많이 시끄럽습니다.
결혼님 몇 살이?
저 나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여자분이신 걸로 판단이 됐는데.
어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세상에 맙소사.
봅니다. 봅니다. HOK 각 잡고 있습니다. 저인 갈매기 두 개 따버립니다. 혼자 남았어요. 공기청정기.
6대1 정말 수적으로 불릴 수 없는데요. 이 퍼펙트를 해버리면서 상대방의 기선제압, 탈압박을 해버리는 거죠.
사이드 플레이가 정말 좋았습니다.
결혼 마이크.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떠났어.
아, 재밌었는데
반응 안 해주니까 떠났다.
다시 초대.
아, 재밌었는데.
재밌었는데 가지 말지.
그러니까.
초대하지 마.
맞다.
왜 저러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왜 나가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나가면 안 됩니까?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공기청정기.
제가 약간 마음에 드신 판단할 수 있겠죠. 보면은 이제 제가 없으면 안 될 존재로 전락한 것 같습니다.
야, 마리아.
결월보이 저버립니다.
마리아.
들어와서 저버립니다.
나랑 깨질 럽샷 하자.
뭐라고?
나랑 계속 럽샷 하자, 럽샷.
나 좀 내버려둬라고.
아, 싫다고.
같이 누가 먹을지.
최고의
철인 갈매기 먹어버립니다.
정말 약간 좋은 플레이 아까 보여주셨죠, 철인갈매기 선수. 보면은 철인갈매기 선수 여기서 한 명 따버리죠. 아, 정말 좋아요. 각 보세요. 그 각이 피타고, 좀 약간 부족한 플레이가 나왔는데 방금.
아니, 이거 왜 오버워치 나가죠?
약간 이게 약간 뭔 플레이인지 약간 이상한데 뭐 그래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약간 박수를 치게 되는 그런 플레이입니다. 들어갈 수밖에 없지요.
네, 정말 좋은 플레이 보여준 철인 갈매기 선수 박수를 보냅니다. 이 정도면은 ambassador 가능성 있지 않나요?
아,
Ambassador 뭐 노려볼만 합니다. 네, 이번 경기에는 MOM이 이제 철인갈매기 선수가 됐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6대6 맞춰졌습니다. 비숍, 도산, 경마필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경마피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탐사기지 3 남극에 오신 것을
실수랑
남극 왔습니다. 춥습니다. 패딩 안 입고 있습니다.
시작.
들어갑니다.
자, 맞지.
존나 <laughs> 와, 진짜 귀엽다.
5대6 불리한 수적 상황. 과연 뭘 보여줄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면은 이제 약간 꽈당 선수처럼 약간 하나씩 조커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죠.
마린?
아, 말이다.
마린?
도산, HOK 펀치를 죽여버립니다.
아, 러시아.
둘 다 잡니다. 어떻게 나옵니까?
이번에는 약간 비숍 선수, 꽈당 선수가 이번에 보여줘야 되는 비숍 선수 죽어버렸죠.
안 돼.
꽈당 선수 혼자 남았어요.
아, 정말 수적 불리한 상황 1대3 뭘 보여줄지 꽈당 선수.
아이, 아,
아, 이번에 꽈당 선수가 집중력이 부족했죠. 약간 꽈당 선수는 이제 플레이 스타일이, 꽈당 선수 플레이 스타일을 본다면 이제 혼자 남을 때보다는 섀도우 스트라이커 역할을 좀 더 잘해준다는 거죠.
아야, 야, 안 되잖아.
전투 시작.
<laughs>
그렇군요.
안 돼.
가보겠습니다. 도산 불타고 있습니다.
우리 팀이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시면은 꽃 빼꼼을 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저랑 꽈당님 둘 남았는데 제가 죽어버린다면 꽈당님 당연히 죽겠죠? 예.
아,
보겠습니다.
아, 미안해.
삼천궁녀 들어왔습니다.
아,
하지만 죽어버리는 삼천궁녀.
처치했습니다.
미안해.
오늘은 결월보이님께서 약간 그 빼꼼 약간 옆치기 샷을 정말 잘합니다.
야, 어? 어?
신으로 잘 걸렸어요.
들어갑니다. 양옆 잡힌 꽈당.
이?
하지만 죽어버립니다. 평정력 이렇습니다.
판단력을 잃어버렸죠. 정말 안 좋은 플레이였어요.
꽈당님 바보.
뭐?
여기서 갑자기 바보란 욕을 들은 꽈당님은 집중을 하게 됩니다. 가봅시다.
밖에 만다.
밖에 한대. 존나 귀여워.
하지만 보노보노 같은 저런 집중력으로는 아무것도 안 되죠.
아씨, 아우, 욕할 뻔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너무 샷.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결월보이를 따버린 HOK 선수 정말 쪼커 역할을 잘해주고 있어요.
아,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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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도산짤 좋습니다.
처치했습니다.
HOK 선수 여기서 펀치 하나 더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시만요.
3kill 하게 되는 거.
이번 판의 MOM은 HOK 선수가 아닌가. 하지만 철인갈매기에 죽어버립니다.
철인갈매기 선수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번 3명 딸 수 있을지.
약간 기대가 된 선수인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정말 에임이 좋은 선수예요. 본다면 이제
와.
공기청정기 선수 혼자 남았어요.
무승부 무승 만들어버린 철인갈매기.
정말 대단합니다. 이번 전기 MOM도 철인갈매기님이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존나 잘합니다. 그냥 존나 잘합니다.
전투 시작.
네, 이제 말 그대로 존나 잘한다. 이 다섯 글자밖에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저거 되게 부담돼.
부담됩니다. 진솔이 부담된답니다. 철인갈매기 또 따버립니다. 공기청정기. 하지만 수면되는 HOK.
아, 한 번만. 야.
한 번만 받아라 하지만 죽어버리는 무자비한.
아니 도산.
왜?
B.O.B.
마리님 해주세요. 안 돼요, 마리님 죽지 마요. 안 돼요.
갑니다. B.O.B. B.O.B. 이번에 MVP가 갑니다.
불러지 마라. 불러지 마라. 죽는다.
마리 진짜.
본다면은 이제 약간 보면은 올빼미가 있는 선수가 거의 없어요. 올빼미 스킨이 있는 선수는 약간 이제 못하는 선수를 죽이는데 봅시다.
철인갈매기 또 따버립니다. 이번 대회는 꾸준하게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말이다.
약간 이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같은 선수인데요.
봅니다. 마리 짤 HOK 따버립니다.
저기요. 저기 마리 내
와.
아, 이거.
마리 왜 죽여? 내 건데.
들어가고 있죠. 철인갈매기 선수가 떡하니 먹고 있는 거는 상대팀의 약간 골문이 열리지 않을 것 같은데요.
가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줍니다. 철인갈매기 예상대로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어려워.
꽈당 선수 하나 해냈네요.
이 정도면 까라 선수가 약간 잠재력이 많은 선수가 아닌가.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
뽀록을 맞았다고 하는 저 겸손함까지 선수가 갖춰야 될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아.
게다가 저 멍청함, 저 순수함 보십시오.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아, 미안해, 미안해.
그냥 마리심 죽이자.
아, 나갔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파워에.
아, 도사님 미쳤어.
아, 홍 나가지 말지 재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냥냥냥.
나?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
1.
괜찮아.
아, 홍님이 나와서 재미없어.
아, 왜요?
나 있다.
마등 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왜 거기 있어?
아, 미안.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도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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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진짜, 야, 방에 나오게 해주면 안 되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가디언이라고 합니다.
야, 너 어딨어?
좋았어 좋았어.
아, 죽었어? 에?
어.
진짜, 개 못하네.
안녕하세요.
와. 개 때리고 싶다.
안녕하세요.
얼씨야, 미안해, 미안해.
아, 삼천공장님 반응 속도가 정말 대단하시네요.
어, 맛있어.
와, 인사 안 받. 슬프다. 인사 안 받으.
안녕하세요 했는데.
안녕하세요.
나도 아니.
혹시 여기 홍님 들어왔었어요?
네. 네, 나갔어요.
아, 나 홍님 찾아다녔는데. <laughs> 아, 나 홍님 때문에 갑자기 생각나게 됐어.
넌 내가 지켜.
예?
아, 야.
초대한다고요?
여기 정면 300명, 300 아니야?
도사님!
아, 도산!
도사님!
와, 소름 돋아. 나 도산! 소름 돋아.
여기 왼쪽.
와, 도산 진짜 미쳤나봐.
와, 홍님 초대 한 번 더 하면 좋죠.
네, 전부 잡았어요.
다른 분들이 별로 안 가.